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역 집회 끝나고 여기는 광화문입니다. 여러분. 네, 행운방송입니다. 오늘 날씨가 36도, 완전 찜통 더위. 너무너무 더워요. 그래서 자꾸 촬영하다가 자꾸 이게 너무 핸드폰이 열이 받으니까 저절로 끊겨버립니다. 그래서 이어서 제가 이어서 촬영을 못했습니다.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리 공화당도 그렇고 민주당과 정의당이 똘똘 뭉쳤으나 패스트트랙을 본인을 통과시키고 나면 비례대표 75석을 모두 가지고 가겠다는 이 야심작 비례대표 연동제, 요걸 지금 이자들이 목숨 걸고 하고 있는 겁니다. 정권이 지금 이 상태로 간다면 아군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아버지 같고 형님 같다고 간집 같다고 생각한다면 지금쯤 한국당은 우리공화당이 아니라 여기 태극기 세력들에게 손을 내밀어서라도 우리가 쟤들과 똑같은 작전으로 이번 선거를 치러서 우리가 이겨야 된다.
여기는 호국 자유연대인 것 같습니다. 제가 길을 대한애국당 쪽으로 우리 공화당 쪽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이렇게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제가 그렇게 한다면 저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손상대분이 지금 연습하고 계시네요.
여보시오 양반아, 패스트 트랙이고 지랄이고 선거를 하면 못하겠어.
태극기가 이렇게 여러 갈래로 이렇게 흩어져서 지금 다들
앞에서 투표에서 얘기지만 결과는 투표 전자 개표이기 때문에 선거 100%는 다 지는데 왜 선거하냐고.
애국자분들이시긴 한데 이렇게 흩어져서 하시니까 나중에는 언젠가는 뭉쳐야 되겠죠?
맞잖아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많습니다. 사전투표제 이거 없애야 되고, 전자개표기 이거 없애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 주장하는
한국당이 이런 걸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 저탄은 문재인 정부 퇴진하라!
이런 꼬라지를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태극기 깃발 아래 다 함께 투쟁하자!
박태호 사무총장님 목소리가 들립니다. 저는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핸드폰 열 식히느라고 좀 제가 지금 빨리 못 따라갔어요. 아니, 편의점에 들렸다가 얼음 사서 핸드폰을 좀 식혀서 그리고 예, 다시 켜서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분은 문재인도 박원순도 맺히지 않는 비판인과 그 비판을 맺히게 당당한 우리 공화당의 수석대변인 임지연 대변인 모시겠습니다.
아이고, 길을 건너야 돼. 건널 수가 없네. 임지연 수석대변인이 지금 네, 또 강단에 서서 연설을 하고 계시네요. 저쪽 길 건너편에서 지금 빨리 이제 걸어가야 되는데, 아, 횡단보도 여기, 아, 세종대왕님 앞에 여기 횡단보도가 바로 있네요. 길을 건너서 빨리 가야지. 드디어 길을 건넜네요. 아유, 핸드폰이 이제 끊기질 말아야 될 텐데 중간에 자꾸 자꾸 온도가 높다 보니까 저절로 자동으로 자꾸 끊겨서 그렇게 연결지어서 촬영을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이해해 주십시오.
9023 어리석은 자가 불가능한 산을 옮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노인이 산을 옮기겠다고 매일매일 삽 한 자루 가지고 흙을 옮깁니다. 그리고 그는 어리석은 어르신 한 분이 결국 산을 옮기십니다. 그것에서 유래된 말이 우공이산. 남이 보기엔 어리석은 일처럼 보이지만 한 가지 일을 끝까지 밀고 나가면 반드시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이 말입니다.
건너야 되는. 아이고, 차들이 가려서 이거 길을 건너야 되는데 큰일이네.
우리 공화당, 니들이 말하는 우공당, 우리는 우공입니다. 탄핵 무효!
여기가 저기네, 세종문화회관 앞이네.
남들이 박근혜 대통령 끝났어요. 정권 바뀌었어요. 모든 것이 끝나버렸어요. 라고 할 때 여기 계신 바로 여러분, 여기 있는 바로 우리 단 한 번도 탄핵 무효의 외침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자리에 앉아있고 서있는 여러분의 위대함입니다.
계단에도, 저쪽 계단에도 우리 애국 시민들이 쫙 앉아 계시고 또 바닥에도 많이 앉아 계십니다.
모두가 쓰러지고 빈사상태 시체 상태에 있는 제1야당
우리 애국 시민들은 더워도 추워도 힘들어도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빨리 석방 구출하기 위해서 힘들어도 참고 이렇게 투쟁을 하고 계십니다.
살려낼 수 탱크 한마디 하고 물러나겠습니다. 박원순 선생, 원순 씨, 당신 끝났습니다. 원순 씨, 당신은 2017년 3월 10일 국민의 생명 안전을 지켜야 돼 공무원으로서의 네 의무를 무참하게 버려버림으로써 너는 이미 직무유기죄를 저질렀어. 그런데 감히 2019년 6월 25일 우리 공화당 당원님들을 용역깡패 동원해서 바닥에다 패대기를 쳐! 당신은 국민의 권리 행사를 방해한 직권남용의 죄까지 저질러 버렸어! 위대한 여러분의 우리 공화당은 박원순 저자를 2019년 6월 28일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범죄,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 위반 혐의, 직무유기죄, 직권남용죄로 고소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공화당 여러분! 오늘 한번 제대로 싸워봅시다! 구호로서 마치겠습니다. 제가 하는 말에 한마디 한마디 따라해 주십시오. 우리는 이긴다! 우리 공화당! 이상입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다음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분은 긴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 말 핵사이다 내자면 충분합니다. 올인코리아 조용환 대표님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 대단하죠? 보다 더 대단한 것이 태극기 애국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의 주인입니다. 광화문의 주인입니다. 촛불 빨치산을 몰아낼 승리자들입니다. 여러분, 성공하고 승리하고 번성하려면은 진실하고 정의롭고 자비로우면은 저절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안 그래요? 촛불 폭동 세력, 사기 탄핵 세력, 이자들 사기투성이요, 불의하고 무자비합니다. 여러분, 자유한국당에 있는 사기 탄핵파 김무성, 황교안 일당 얼마나 무자비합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저렇게 고생할 때 자기들이 미안하고 자기들이 잘못했다고 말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거짓이죠. 그것이 바로 불의요. 그것이 바로 자멸이요. 그것이 바로 무자비함이요. 그것이 바로 배반이요, 반란이요, 반역이요, 망국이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은 쇠퇴하게 마련입니다. 여러분, 잘 때리면 진실하면 됩니다. 안 그래요? 진실은 저절로 커갑니다. 진실은 탄압할수록 커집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 우리가 지금 저 박원순 붉은 원숭이 따위에 탄압받는 듯 하지만 그것은 더 크게 이기기 위한 역사의 하나의 드라마의 반전을 위한 소모품일 뿐입니다. 여러분, 저 박원순이가 나무 몇 개 해가지고 우리 몰아낼 줄 알았더니 진실이 저 박원순이 조경 나무 몇 그루에 진실이 쫓겨나고 정의가 쫓겨나고 대한민국 우익 애국 세력 주인이 광화문에서 쫓겨날 정도 됐으면은 6.25 남침 전쟁 때 벌써 망했죠. 안 그래요? 우리는 6.25 남침 전쟁 때 아시아가 거짓 세력, 공산화 세력에 의해서 공산화 될 때 우리는 이긴 그 산업화 세력, 그 이승만 박정희 세력의 후예가 바로 우리가 아닙니까?
질서 없는 전쟁 태극기 애국정당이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들의 꼼수를 아무리 부려싸도 저들이 매겨가기에 거짓말로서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했지만 벌써 하루하루 조선일보 사과하는 정정보도 냅니다. 예를 들면 어제 미래재단 K스포츠재단 그 이사장이 50억 특혜 받았다. 새빨간 거짓말해가지고 2천억은 다 합쳐가 3억 원도 안 되는 거 정정 보도 냈죠? 앞으로 대한민국 동아일보, 조선일보, KBS, MBC, MBN, YTN, 연합뉴스 모두 100가지의 정정 보도를 내야 됩니다. 그래요? 이 촛불운동 세력, 사기 탄핵 세력이 하는 새빨간 거짓말, 꼼수 오래 못합니다. 들통 다 났습니다. 이제 태극기를 들고 사기 탄핵을 원천무효라고 외치는 우리만이 진실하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히 이길 수밖에 없는 기초를, 발판을 우리는 가지고 전쟁을 시작하잖아요. 날이 갈수록 우리는 이기고, 우직한 원칙, 날이 갈수록 우리는 이기고, 광화문 광장에서 촛불 폭동한 사기 탄핵파, 촛불 주사파 죽을 날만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개작두 가지고 나오는 거잖아요. 개작두 그냥 가지고 나온 거 아니에요? 역사의 심판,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는 필연성 때문에 우리가 개작두 가지고 휘두르고 있는 거예요. 문재인의 운명은 어떻게 되는가? 머리 위에 개작두가 머리카락 하나에 달랑달랑 달려있는 그 길가메시의 시에 나오는 그 죽음을 앞둔 그 악한 왕과 똑같은 처지가 문재인이에요. 박원순 마찬가지예요.
네, 여기는 광화문 세종문화회관 앞입니다.
그 머리 위에 머리카락 하나에 개작두가 달려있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
완전 길이 끝이 없어요. 우리 애국 시민들께서 이 날씨 무더위 찜통 더위에도 많이 나와주셔서 정말 진정한 애국자들이십니다.
사는 방법이 있습니다. 항복을 하라 이거. 항복을. 황교안이도 현재 애국 세력에게 항복을 하라 이거예요. 박원순이도 항복을 하라 이거예요.
길이 앞뒤로 옆을 돌아봐도 빽빽하고 뒤를 돌아봐도 빽빽하고 앞을 봐도 빽빽하고 우리 애국 시민들 정말 애국심은 진짜 대단하십니다.
문재인이도 항복을 하라 이거예요. 우리는 항복하는 자를 살려준다. 왜? 자비로우니까. 여러분, 더운 날씨에 정말 눈물 나도록 존경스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역사전쟁에서 이길 수밖에 없는 무식한 원칙, 진실, 정의, 자비, 애국심을 가진 위대한 정당하는 거, 그거 생각하면 오늘 또 마음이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죠. 우리는 반드시 이기고 대한민국의 촛불 폭도들까지 생명을 구해주는 위대한 대한민국의 주인입니다. 우리 공화당이 주인입니다. 대한민국 여러분들이 주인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속 시원한 연설 조용환 대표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오늘 젊은 여성 연사가 새로운 데뷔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름이 참 독특하신데 속 시원한 연설 기대합니다. 중앙당 부대변인 오늘 데뷔하십니다. 박시원 대변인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공화당 부대변인 박시원입니다. 2017년 3월 10일 초법적 대통령 탄핵이라는 슬픈 역사의 그날, 목이 터져라 탄핵 무효를 외치며 울부짖던 한 여인이 그 현장에 계셨습니다.
박시원 부대변인이라고 하십니다.
60대 작은 체구의 이 여인은 그날도 이른 새벽부터 태극기를 품고 인천을 출발하여 헌법재판소 앞을 지키셨습니다.
연설을 오늘 처음으로 하시는 겁니다.
거짓말 같은 파면이 선고된 그 순간에도 마음속 반절 이상이었던 설마라는 기대는 곧 슬픔이 되었고, 지옥 같았던 아수라장의 현장에서 허리와 목, 폐를 수술받으셨습니다. 아직도 여러 후유증을 갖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거동을 하시자마자 태극기를 들고 광화문을 누비십니다. 보훈 유공자의 딸이시고 불꽃 같은 성격이시지만 눈물과 정이 많으신 이분은 바로 저의 시어머니입니다. 저를 이곳까지 이끌어 주셨고 옳은 것을 보고 듣는 귀를 갖게 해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어머니께서는 회상하십니다. 그날은 마치 전쟁과 같았고 지금도 끝나지 않은 전쟁이라고 말입니다. 무엇이 이분들을 광장으로 나오게 하는가? 무엇이 태극기를 들게 만드는 것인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것은 양심을 탄압하는 자들을 향한 분노였고 양심인 척하는 위선자들을 심판하고자 하는 외침이었습니다. 이 자리에 모신 여러분 모두가 선한 양심으로 함께하고 계신 겁니다.
정권을 좌파에 빼앗겼던 십수년, 때만 되면 연신 허리를 굽히고 체제의 위기다, 나라가 무너진다며 우리에게 읍소하고 자신들만이 나라를 구할 것처럼 몸을 낮추고 혀를 구걸하던 한 정당이 있습니다. 오냐오냐 그래그래 해줬더니 급기야 자당의 대통령을 탄핵시키는 폐륜까지 저지르고만 그 정당입니다. 그들이 제대로 해왔더라면, 우리의 바람을 잘 실천해왔더라면, 그들이 우리와 진심으로 같은 이념과 가치를 가지고 단단한 노선을 걸었더라면 지금의 대한민국이 이렇게 망측한 모습이진 않았을 것입니다.
네, 모피어스 방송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떳떳하지 못하니 겁박에 움츠려들고 당당하지 못하니 좌파 독재 앞에서 목소리가 움츠려드는 것입니다. 2019년 6월 대한애국당은 공화라는 위대한 뜻을 품은 우리공화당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방송이 또 끊기지 않고 연결되어서 지켜줘야 할 텐데 걱정입니다. 예, 핸드폰이 너무 날씨가 더우니까 열이 받아서 한참 열심히 찍고 있는데 자동으로 끊어져 가지고 예, 이어서 못 찍었어요.
법은 바로 서야 하고 흔들리지 않아야 하며 존엄한 인간 개개인의 자유를 보장하고 역동적인 대한민국을 대변하는 중심 정당으로 일어설 발판을 마련하였습니다.
아까도. 네.
정의와 진실로 포장한 위선의 세력들에게 단호하게 말할 것이고 거대하게 몸짓을 굴린 좌파 정당에 맞서서 진정한 우파 정당이 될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는 이렇게 주창하셨습니다. 비정상의 정상화, 그리고 법치. 지금 이 처참한 대한민국에 반드시 필요한 가치이자 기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그분은 북한의 동포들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기회의 땅, 자유 대한민국으로 오라. 그리고 꿈을 펼쳐라라고 말입니다. 그 말씀은 곧 법치 아래 선 국민, 비정상이 된 그 모든 것들을 바로 세우는 것이야말로 국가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것이고, 정체성이 선명해야 비로소 남북의 통일도 가능하다는 뜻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러한 뜻이 관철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있는 세력들, 이분을 묻어버리고 덮고 가야 한다고 주장하는 세력들의 그 생각과 의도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그날을 회상하시며 하신 말씀, 그날은 마치 전쟁과 같았고 지금도 끝나지 않는 전쟁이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는 지금 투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가시밭길을 걷고 고통의 칼날에 서 있는 것입니다. 노란색 칠하지 않고 그럴싸한 리본으로 포장하지 않으면 대중들이 쳐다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올거짓말은 대체로 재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이들과 같이 밥그릇 건드리지 말라고 주장하는 것도 아니고 내 정년을 보장하라고 주장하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우파의 가치는 그 스스로 숭고한 것이지 따뜻함이니 유연함이니 하는 달콤한 말로 국민을 기만하며 왼쪽으로 이끄는 자들의 정도는, 그들의 정도는 정도가 아닐 뿐더러 정의도 아닐 것입니다. 청계천 강사를 지키다 뵀습니다.
MBN 뉴스에서 나오셨네요.
여든을 훌쩍 넘겨 보이시는 할머니께서 흰 봉투를 건네주시며 두 손을 감싸주셨습니다. 미안하다, 주고 싶다, 내고 싶다. 어쩌면 오늘 이곳에 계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부귀영화를 누리시기에는 시간이 많이 남아 보이지 않으셨고 권력이나 이득을 얻고자 하시기에 너무나 초연하셨습니다. 무엇을 위해 우리가 태극기를 들어야 하는지, 어찌하면 그분들마저도 이곳에 나올 수 없었는지, 문재인 정권 이하 위대한 대한민국을 망국으로 이끄는 세력들은 절대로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분들의 바람은 곧 양심이 있는 나라, 2017년 3월 10일 산화하신 애국열사들의 뜻을 이루는 나라, 선한 양심의 국민, 선한 양심의 지도자가 이끄는 그런 나라일 것입니다.
보니까 용량이 많이 딸리는 거
그 선봉에 여러분들과 우리 공화당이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박시영 부대변인 잘했죠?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활동하시는 게 공화당 위주로 가는
네, 다음은 현재 인제대학교에서 법학과 교수님으로 재직 중이십니다.